오늘은 포켓몬고 도저리를 잡아볼 겁니다. 네. Let's go. 엑소 딱 내겠습니다.
특별 게스트도 왔습니다.
아니, 내가 게스트인데? 어.
짠! 포켓몬고 해보겠습니다. 오늘 어두운 곳에 몇 분 찍으래?
한 번.
이거 최대 구 분 사십, 사십 초까지 녹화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자, 가시죠. 아, 똥이었고요. 자,
짜잔.
포켓스톱 돌리겠습니다. 형, 그냥 형이 그 나한테 돌려.
네.
나한테. 자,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버리고 어, 엑소 딱 치겠습니다. 엑소 못하면 콧물티비, 에, 엑소티비 <laughs> 자, 칠 수 있습니다. 원을 확인해 줍니다.
과연, 과,
근데 딱 맞을 때, 딱 이때 바로 하는 거죠. 아! 엑소티비입니다.
아, 아니, 나 문승찬인데? <laughs> 유튜브 채널. 아, 푸여놨다!
아.
아, 근데 저 조그마한 포켓몬, 뭐야?
자! 잠깐.
조그마한 포켓몬 쟤 뭐야?
자!
야, 카메라 너무 진짜. 야, 가까이 대지 마. 어, 뭐야? 이름이 뭐야?
자.
흔들풍선?
자, 제가 엄청난 포켓몬을 했습니다. 삼천사백, 삼천사백십이, 한 번! 끝나, 깎네요. 이렇게 내전수비 한 번, 얘는 겁나 좋습니다. 따나난. 자, 짠. 엑스라이즈, 의자무. 자, 해가, 웨이니발, 퍼프돈, 그 다음, 주피썬더, 고지, 오, 반짝 동생의 반짝 교육문, 솔록, 와우, 레지기가스, 겨, 겨털이, 경고라스죠.
리자몽 좋지? 와, 진짜 신기한 포켓몬 많다.
고지 이로치, 와, 탄, 자, 이렇게 있고요. 와, 오늘은 올리르바가,
와, 신기한 포켓몬이 겁나 많아.
아니, 애가 너무 싫어요. 애 이거 유튜브, 유튜브에 뭐, 팔대한 포켓몬 맞나? 이거 유튜브에서 나,
아니, 이거 나무 속성 같은데?
올리르바.
나무.
자, 자, 까꼬꼬꼬꼬 자연의 분노입니다. 오늘 바로 잡으시면 자연의 분노를 얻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빠이빠이. 자, 이제, 이제 우리 얼굴 좀 나오게 하자. 우리 얼굴.
썸네일. 펄,
아, 빠이빠이.
펄기야 잘 보여주고.
빠이빠이.
펄기야 썸네일로 하자.
바이.